2부는 모바일 게임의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음.
이번 주, 이번 달 뭐 가장 핫한 지금 모바일 게임이 1위를 달리고 있는 게임은 레이븐이기는 한데 그건 워낙에 노가다가 강하니까 가장 지금 사람들이 핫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 angelstone.
음.
전 세계에서 지금 close beta를 동시에 진행을 했었다던 angelstone. 예, 이 엔젤스톤을 한번 파헤쳐 볼까요?
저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고요.
예. 왜 기대하시나요?
일단은 그래픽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픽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예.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
아, 이거 게임 때문에?
어, 게임 때문에.
이런 시대가 왔네요.
그쵸. 그 옛날에 우리 PC가 발전했다.
예.
그거는 게임이 그래픽이 좋아진 게임이 나오면 그거를 바꿨단 말이죠.
그렇죠.
저도 그랬으니까.
이제는
이제는 핸드폰도 바꿔야 되는 거야. 내가 전혀 핸드폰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렇죠. 전화 잘 터지는데.
게임을 하기 위해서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벌써.
네. 그래픽이 상당히 좋다.
네.
또 그거 말고 또 특징적인 건.
또 PVP를 지향한다.
오.
이런 것도 있어요.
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PVP.
싸움질. 현피.
현피는 아니고,
그러니까 싸움질에 관련돼 있는 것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컨트롤 얼마나 잘하는지.
공격적이고 뭐 다혈질스럽고 뭐 이런 것들 좋아하다 보니까.
형같이. 그죠? 독고같이.
아, 저는 좀 평화주의자입니다.
아이. 맞아? 간달프? 간달프가 말해줄 거야.
예, 알겠습니다. 대마법사, 반지의 제왕.
네.
그리고 뭐 또 그런 거 말고 또 뭐 엔젤스톤에 뭐 깔만한 거.
깔만한 거는 없어요, 별로.
예. 깔만한 게 없어요?
별로 없어요.
우린 까야 되는데?
돈질한다?
돈지랄을 한다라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근데,
아, 우리가 돈지랄을 해야 된다?
모르겠어요, 그건. 아직 안 해봤으니까.
그거는 아직 모르고.
아직 안 해봤으니까 모르고, 일단은 지금 보기에는 마케팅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저도 지금 보니까 그 막 네이버인가 어디에서도 막 마케팅 엄청 때리고 있고.
네. 돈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게임 회사가 뭐 무슨 뭐 핑크온인가 뭔가 뭐 핑크 뭐라고 하던데?
그 대표님이 덩치가 엄청 크시거든요.
예. 아, 예.
핑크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지만, 회사 이름은 핀콘이라고 합니다.
아, 핑크를 좋아한다? 예. 핑콘.
네.
PINCON.
그걸 거예요, 아마.
아, 핑콘. 핑크온이 아니라, 아, 나는 또 무슨 뭐 핑크 뭐 이런 여사장님인 줄 알았네.
네, 핀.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예.
네. 덩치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요?
뭐 그분이 게임을 만든 건 아닐 테니까.
몰라요.
예. <laughs> 그러면 깔 거는 사장님이 등치가 좋다라는 거?
그쵸. 사장님 등치 좋다는 거.
예, 깔 건 그거 하나.
게임 괜찮아요.
그러면 일단 사양 많이 타겠네. 그래픽이 워낙에 좋은 거면.
네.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발열. 핸드폰이 뜨거워지지 않을까.
아, 발열.
발열.
아, 예. 다시 한번.
발열.
발열. 예. 발음이 좀 잘.
제가 좀 그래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발열.
발열. TCG.
TCG.
예, TCG.
예, 발열.
예, 예.
제 혀가 좀 잘 굴러가요.
<laughs> 외국 살다 오셨나봐요?
살진 않았는데 왜 그럴까?
아, 예. <laughs> 이태원 출신이에요?
아, 가끔 놀아요.
예.
간달프! 네. 그렇습니다. angelstone 깔 게 별로 없는 게임이고요. 근데 또 모르죠. 출시하고 나서.
그렇죠. 아직 뭐 closed beta니까.
아직 몰라요. 출시하고 나서 씨발 그냥 깔 게 존나 많을 수도 있어.
지금 엔젤스톤이 사전 예약자가 이 메이플 스토리 2가 1부에서 말씀드렸던 메이플 스토리 2가 사전 예약자가 40만이었다.
새끼 같은 게. 네.
근데 이 엔젤스톤은 모바일 게임에도 불구하고 20만이다. 뭐 지금 이 정도면은 뭐 모바일 게임 중에서 엄청난 상위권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그래요?
아닌가요? 몰라요, 저도.
저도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적네요.
네, 뭐. 아, 그래요? 적은 건가요?
제 생각보다는.
아,
기대는 한 100만 될 것 같은데.
100만? 아, 100만.
그만큼 제가 기대하고 있다 이거죠.
이 동영상이 조회수 100만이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그렇죠? 그럼 100만, 20만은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그러면 20만 사전 예약자도 대단한 거네.
<laughs> 대단하긴 하죠.
네.
대단하긴 한데 그만큼 저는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고.
네. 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보시면 뒤에 보시면 나올 거야 아마 영상들이.
벽인데요?
아 참나, 이 사람 뭘 모르는구만.
<laughs> 벽인데요? 아, 뭐 기술이 접목이 되나 봐요?
아, 나온다고 지금.
아, 나오고 있나? 아, 여기 캐릭터 지나가네요. 예.
역해 보여?
예, 역해 보이네요. 예. 남캐인데요? 아, 역캐인가요?
역해야.
아, 예.
얘가 역해야. 갑바가 있지만 역해야.
예. 아, 갑바는 있지만 역캐다.
팬티도 살짝 이렇게 보면 보일까?
예, 오버하지 마시고요.
네.
예. <laughs>
아무튼 엔젤스톤은 언제 나오죠, 근데?
뭐 여기 자막에 아마 표시가 될 것 같네요. 아, 이때 나온다고 하네요.
아직 사전 예약 안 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 하세요, 꼭.
홍보해드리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건 아닌데 일단 내가 나오면 한번 까줄게.
네. 나오면은 그때 제대로 한번 엔젤스톤은 제대로 한번 까보기로 하고.
근데 현재 기대감으로는 레이븐 이상이다.
아니 근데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레이븐 기대했었는데 노가다가 워낙 심해갖고 14렙인가 찍고 접었거든요.
그거밖에 안 했어요?
예. 아니다. 20렙 정도 갔다. 20렙. 그거 하고 접었거든요.
우리나라가 노가다를 잘해요. 메이플도 노가다잖아.
그렇죠.
레이븐도 1등이에요.
노가다를 우리나라가 잘해. 건설 되게 잘하잖아.
그렇죠.
노가다거든.
이건 뭐 많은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칭찬하는 거지.
그런가요? 이거 위험한 발언인데요.
잘한다는데. 잘한다는데.
아, 예.
노가다 안 해봤어요?
해봤죠.
해봤잖아.
예.
다 해봤어. 우리나라 남자라면. 한탕 벌려면 해야지.
그렇죠. 일당이 요즘에는 거의 한 10만 원 준다고 하던데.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노가다의 특성이다.
자꾸 만담이 돼가고 있는데. <laughs>
이 게임도 그래요.
예.
그럴 거예요. 노가다 게임.
노가다 게임.
<laughs> 찌찌봉. <laughs> 참.
<laughs> 빨리 들어줘 봐, 뭐.
오케이. 그래서 어쨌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엔젤스톤이 전 세계에서 close beta를 동시에 진행했었고, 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평 말고 세계적인 평도 지금 살펴보니까 매우 기대가 크다, 매우 기대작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사전 예약자가 20만이다 이렇게 나와서 지금 안 좋은 거를 찾아보려고 좀 깔려고 우리가 엔젤스톤에 대해서 좀 까보려고 찾아봤는데 자료 조사를 좀 해봤는데 깔 게 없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엔젤스톤은 다음번에 좀 제대로 까보는 걸로 하고,
음. 플레이가 되고 나서 한번 깔만한 걸 찾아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예. 저는 폰 안 바꾸고 제가 원래 쓰고 있는 폰으로 한번 돌려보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사양이 얼마나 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음.
액정 깨진 아이폰 5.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다른 모바일게임 중에 혹시나 얘기할 만한 거 없죠?
없어요. 네. 모바일 게임은 지금은 이미 상위권에 있는 분들이 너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길 만한 게임이 엔젤스톤 뿐이다.
네. 엔젤스톤 뿐이다.
현재는
뮤오리진.
그거 잘 나가고 있잖아요.
아직도 10위권 안에 들어가 있나요?
아, 엄청나요. 뮤 한테 많이 했잖아.
추억 돋는 게임.
잘 나갑니다.
요렇게 해서 모바일게임 순위도, 모바일 게임에 대한 이슈, 이슈는 아니지만, 예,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파주는 남자, 게임을 무자비하고 과격하고 가감없이 까드리는 게임 파주는, 게임을 파헤쳐드리는
뭐 말을 못해.
<laughs> 첫 방송이니까.
아, 긴장했어?
예, 첫 방송이라서 게임 파주는 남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독고, 그리고 이분은
스타레인.
감사합니다.